말씀 잘 들으면 빨리 끝날 것 같아요. <laughs> 집중해서 우리 예배에 승리하도록 합시다. 알았죠? 다들 오랜만에 예배를 드려서 영적으로 좀 그럴 수 있는데 하나님은 새 날과 새 은혜를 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사도들의 문제, 어떤 문제가 있었냐? 사도는 지금 말하는 목사님들, 또 사역하는 사람들, 한마디 리더, 우리 렘넌트들도 리더예요. 어떤 걸 가지고 있었느냐. 근데 이 사도들은 렘넌트가 아니었어. 그래가지고 <laughs> 로마까지 못 갔단 말이지. 우리 렘넌트들은 이 사도들 보면서 진짜 렘넌트의 축복 받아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우리 강단 말씀, 우리 강단의 제목은 시대와 후대 앞에 산 기념비를 세우라. 산 기념비. 이 기념비를 세우래. 어디에서 기념비를 세웠냐면 이 이스라엘 나라 사람들이 여기 광야를 거쳐서 어디를 가고 있어요? 가나안 땅. 이제 다 왔어. 다 여기 앞에서 출애굽해서 홍해를 가르고 왔단 말이야. 광야 40년을 보냈어. 하나님께서 이때 각인, 뿌리, 체질을 다 바꾸신 거예요. 그런데 여기 하나님이 막 여기에 뭐가 흐르고 있냐면 막 홍수가 나서, 우리 이번에 비 막 집중호우 할 때 물이 엄청 많이 비 많이 오잖아, 그치? 그것처럼 이때 농사철에 막 강에 물이 불어 있는 거야. 범람할 정도로. 이게 요단강이에요. 근데 이 강을 지나야 가나안 땅을 가. 그 우리가 현실적인 부분, 객관적으로 봤을 때, 논리적으로 봤을 때, 합리적으로 봤을 때 사실을 보면 절대 못 가. 아니, 우리 죽으라고, 물에 빠져 죽으라고 가라고 하는 건가? 아니, 여기를 어떻게 가라고 하냐 라고 말할 수 있잖아. 근데 이 사람들 각인, 뿌리, 체질이 바뀐 렘넌트 군단은 딱 제사장의 발, 말씀, 한마디 말씀 중심이 돼 있어요. 광야 40년 동안 예배 중심, 말씀 중심, 기도 중심, 보좌, 하나님 중심으로 딱 바뀌어져 있었어. 그러니까 말씀이 하라는 대로 딱 가는 거, 움직이는 거야. 제사장의 언약궤의 발이 딱 이 강에 발을 내딛는 순간 진짜 이 강이 홍해가 갈라지는 것처럼 갈라졌어요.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거지, 그치? 우리가 믿음 가지고 갈 때 말씀을 믿고 강단 말씀을 믿고 딱 인도받으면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돼요. 왜? 하나님이 진짜 말씀을 성취하셔. 그 하나님의 역사는 뭐냐면 진짜 말씀이 성취돼. 진짜 가네? 진짜 강이 갈라졌네? 아니, 가라는데 진짜 맞네? 갈 수 있네? 네, 요단 강을 하나님이 가르셨어요. 자, 그러면 이제 강 갈라서 여기 갔어. 막 우리가 요단강 가르고 갔어. 말해도 에이씨 뭐 믿지 않겠지. 말도 안 되는 소리다면서 <laughs> 거짓말해도 작작하라고 하겠지. 안 믿어질 거 아니야. 예를 들면 이번 주간에 어떤 이제 노엘이 집에 갔단 말이지. 아, 근데 노엘이가 잠시 다른 교회를 갔었어요. <laughs> 안 갔나? 아, 안 갔대. 근데 어쨌든 교회를 안 왔어. 근데
나는 집에 갔어. 아, 학교,
학교 다녔어.
학교, 아, 학교 되고 축구 친구 그런 친구 축구 동호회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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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친구들 때문에 교회를 못 왔대. 어.
그러면 나 친구 같이 어, 통, 해,
어. 응. 했어.
네, 친구, 나 친구,
운동했다는 거지. 친구들이랑.
네,
어쨌든 근데 우리는 이제 노엘이 가정이 다른 데 가서 우리 이제 노엘이 못 만나나 보다 하고 있었어요. 근데 목사님이 그날 지난주에 기도했어요. 기도하고 갔어.
네.
근데 그때 목사님이 기도하는 그 시간에 노엘이 엄마 아빠도 기도하고 있었대. 교회를 다시 가야 되겠다 하고 기도하고 있었대. 하나님이 하신 일이잖아요. 그렇죠? 요단이 갈라지는 응답을 받았어, 지난주에. 그래서 오늘 노엘이가 여기 예배 온 게 기념비야. <laughs> 자, 여기서 요단 갈랐는데 그냥 오지 말래. 안 믿잖아, 아무도. 그리고 후대까지 알 수 있도록 여기에 돌을 다 주우래. 마른 땅에. 강 밑에 있는 돌을 주워서 딱 들고 오래.
진짜 그래서 기념탑을 쌓았어요. 기념비를 쌓았어요. 그러면 가는 사람, 오는 사람, 보는 사람마다 야, 진짜 요단 가른 거 맞네. 요단 건너왔네. 다 알 수 있지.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번 주간에 말씀 붙잡고 믿고 딱 기도하면서 인도받으면 말씀이 하나님이 살아게 성취되어지고 함께 하시는 것을 보는 그 증거를 갖는 기념비가 세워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떤 기념비를 세우냐? 복음의 기념비를 세워야 되는 거예요. 자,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복음의 기념비 뭐냐? 나의 그리스도가 돼야 돼. 이 복음의 기념비는 나의 그리스도가 있어야 돼. 나의 복음, 나의 그리스도. 아예 목사님이 믿는 복음 말고 우리 노엘이의 복음이 있어야 돼. 정말 예수가 그리스도야. 예수만 그리스도구나. 와, 모든 문제 끝 맞네. 목사님은 홍해 가르고 온 사람이잖아. <laughs> 근데 이거 아유, 목사님 맨날 예수만 그리스도라고 말만 하는데, 아, 그래 그리스도지. 우리 집에는 아무 문제 없어. 나도 시달리는데 왜 해결이 안 돼? 그래 그리스도 맞아. 근데 정말 나의 그리스도 되기 전까지는 흑암도 안 꺾이고 오직 그리스도가 안 나왔어요. 어느 날, 와, 나를 이렇게 시달리게 만들고 나를 덮고 있던 그 존재가 바로 아, 이 사탄이 있구나. 말로 맨날 말씀에 사탄 사탄 하는데 문제가 내가 지금 공부 못하고 돈 없고 가정 배경이 안 좋고 내가 친구 관계가 힘들고 그게 문제가 아니었구나. 진짜 문제는 사단에게 내가 속고 있는데 속는지도 모르는 게 문제였구나. 이 사단이 실제로 딱 와, 모든 불신자의 마귀가 불신자의 아비노로서 하고 있는 게 진짜 맞네. 전 세계를 네피림화 시켜서 사단이 장악되고 있는 게 맞네. 강대국인 줄 알았더니 강대국이 아니네. 유대인이 성공한 줄 알았더니 유대인이 성공한 게 아니고 완전 망했네. 영적인 사실을 진짜 보고 사단의 실체가 보였을 때, 야, 이 사단을 꺾을 수 있는 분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는 거야. 여기서 귀신 이길 수 있는 사람 있겠어? 없잖아. 마귀 세력, 사단의 세력을 꺾을 수 있는 분이 이 세상에 아무도 없어. 하나님이신 그분, 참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만 사단의 세력을 꺾으신 줄 믿습니다. 완전 박살낸 거예요.
야, 내가 참 죄인 중에 죄인이었구나. 그때서야 보였어. 막 아우, 내가 제일 잘난 줄 알았거든. 하나님 자리에 딱 앉아가지고 내가 최고인 줄 알았어. 나 하면 다 되는 줄 알았어. 우리 집에 가오는 7.8개였어. 7번 쓰러져도 8번 <laughs> 일어나. 다 되는 줄 알았는데 아니, 죄악 중에 죄. 태어나면서부터 이 죄인으로. 하나님 믿지 않아. 하나님 진짜 안 믿어. 하나님이 믿을 수 없는 우리에게, 절대 불가능 우리에게 하나님은 참 대제사장으로 오셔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대신 죽으심으로 해결해 버리신 거예요. 나 대신에. 나 절대 우리는 해결할 수 없는 이 죄, 저주, 재앙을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완전히 끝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누려야 돼요. 모든 죄의 문제 다 끝냈다. 과거, 현재, 미래까지 다 끝내놓으셨다. 하나님을 떠나서 우리가 지옥 배경 속에 살아. 그리고 지옥 백성으로 이 땅에 살다가 결국 지옥 가는. 그래서 저주와 재앙, 절대 해결할 수 없는 이 지옥 배경을 참 대선지자, 참 선지자이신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만날 수 있게 길을 열어버리신 거예요. 그래서 우린 더 이상 지옥 배경에 있지 않고 천국 보좌 배경 속에 성삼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어떻게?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은 줄 믿습니다. 이게 진짜 그냥 예수만 그리스도, 오직 야 진짜 그리스도밖에는 구원의 길이 없구나. 야, 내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게 너무 감사하구나. 난 다 가진 자구나. 나의 그리스도, 예수가 나의 그리스도로, 나의 복음으로 렘넌트들이 기념비가 딱 세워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자꾸 나에게 속이는 이 망대들이 있어. 이번 주간에 이걸 완전히 깨트리는 그리스도의 망대가 딱 세워질 수 있게 기념비를 딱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원의 기념비를 세우래요. 이 구원의 기념비는 내가 어디서 구원받았냐? 은혜로. 오직 은혜로. 은혜는 공짜로 주신 거야. 너무 값으로 매길 수 없을 만큼 가치 있는 거라. 이 구원은 가치 있는 거야. 구원받았다. 어디서? 죄와 저주, 사단, 이 지옥 배경에서 내가 여기서 빠져나온 거야. 구원. 여기서 빠져나왔어. 우리가 잘난 것도 없는데, 잘한 것도 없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 나를 뭘 삼았다고? 하나님의 자녀 삼았어요.
하나님의 자녀, 성삼위 하나님 내 안에 함께 하시고 모든 문제 끝내놓으시고 완벽하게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그리고 우리에게는 어마어마한 권세도 주어졌어요. 왜? 하나님 자녀니까. 2인자, 왕의 자녀야. 왕의 자녀. 왕 중의 왕이신 그리스도의 자녀. 엄청나잖아. 그치? 저기 아랍의 왕자는 전 세계 최고 1위 부자라는데 우리는 그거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자녀. 이 구원의 기념비를 내 걸로 딱 누리기 바랍니다. 그래서 뻔뻔스럽게 누리는 거예요. 뻔뻔스럽게 복음을. 왜? 자녀니까. 누가 뭘 한다? 그러면 네 하고 그리스도 붙잡고 자녀의 신분 권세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런가 보다. 저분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되겠다. 그렇게만 해도 되죠. 내가 거기에 걸려가지고 막 힘들어할 필요도 없어. 왜? 하나님 자녀니까. 자, 구원의 기념비. 자, 어떤 기념비? 교회의 기념비를 세우세요. 우리 5가지 기념비 세워야 돼요. 교회 안에도 기념비를 세워야 돼요. 한마디로 증거를 가지고 후대에게, 우리 다른 사람도 볼 수 있을 만큼 기념비를 세우는 거예요. 교회의 기념비를 세워라. 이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해. 사단의 세력이 완전히 이길 수 없는 곳이 교회예요. 왜냐하면 그리스도가 주인된 반석 위에 하나님이 내 교회를 세우신다고 했기 때문에. 근데 사단이 가장 잘 노는 놀이터가 교회일 수 있어. 놀이터. <laughs> 놀러 오는 거야. 왜? 진짜 교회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도록. 무너뜨릴 수는 없어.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곳이 교회인데 무너뜨릴 수는 없어. 근데 우리 자신도 교회잖아. 사단이 그 축복 못 누리게, 은혜 받지 못하게, 기도하지 못하게, 전도하지 못하게 다 막으려고. 우리 세운 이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게 자꾸 서론적인 것, 쓸데없는 거, 필요하지 않은 거 가지고 계속 건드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 기념비 세워보세요. 와, 나는 어떤 중직자가 될 거냐?
난 앞으로 커서 어떤 중직자의 그림을 그릴 거냐? 기념비 세우는 거야. 야, 나는 어떤 앞으로 목회자가 될 거냐? 전도자가 될 거냐? 이 기념비 세우는 거야. 아니면 한 주간에 만나는 우리 장로님들, 목사님 위해서 나는 어떤 기념비를 세울 것인가? 야, 내가 렘넌트이기 때문에 나의 기도에 하나님은 더 들으시지. <laughs> 진짜 보좌의 불꽃 같은 눈동자를 하나님 지켜보시는데 우리 렘넌트의 기도에는 하나님 껌뻑해. 그래, 나 교회 셋들을 놓고 기도해야 되겠다. 하나님 완전 기절하셔. <laughs> 너무 기뻐서. <laughs> 지금 우리 교회도 이렇게 상가 건물에 있고 주차장도 없고 렘넌트를 뛰어놀 데도 없잖아, 그치? 뭐 노엘이 농구하고 싶어도 농구할 데도 없어. 노엘이가 기도해. 하나님 우리 교회 농구장도 있고 축구도 할 수 있는 넓은 교회 하나님 세워지게 해달라고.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언제 응답하시는지 지켜보세요. <laughs> 자, 교회의 기념비 그리고 현장의 기념비를 세워요. 다 이번에 기념비 뭐야? 누가 봐도 알 수 있게 만드는 거야. 그 믿음 가지고, 아니 진짜 요단의 강에 돌을 주워서 갔더니 다 알잖아. 야, 너 요단강 안에 있는 돌이야. 하나님의 살아계시고 복음의 능력을 설명할 수 있게 하나님이 증거를 딱 주시게 돼 있어요. 그럼 누가 말해도 말 못해. 증거가 있잖아. 목사님이 옛날에 예수 믿고 장학금 타서 기념비 세웠다잖아. 에어컨을 세운 게 기념비가 아니라 예수 믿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증거로 딱 기념비 세웠다니까. 에어컨 아직까지 쓰고 있다니까. 내가 볼 때마다 얘기하잖아. 엄마 내가 예수 믿고 장학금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땄다. 그걸로 세운 에어컨이야. 그 맨날 볼 때마다 이제 하나님 진짜 살아계심을 나타낼 수 있게. 이 정도로 우리 렘넌트는 목사님보다는 더 응답을 많이 받지. 이 정도의 증거 가지고 아무것도 아니지. 내가 봤을 때는 렘넌트들을 통해서 하나님 어마어마한 기념비를 세울 줄 믿습니다. 현장에, 와, 내가 다니고 있는 현장에 하나님의 말씀 운동이 일어나.
와, 내 친구들이 영접이 되네. 그냥 친한 친구인 줄 알았더니, 내가 싫어하는 친구인 줄 알았더니 제자였네. 같은 렘넌트가 됐네. 하나님이 내가 있는 학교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이뤄가. 한마디 세계복음화 속에 내 있는 학교 현장이 딱 기념비가 세워지는 거야. 내가 보니까 이 응답을 아직 기념비를 아무도 못 세운 것 같아. 학교 현장을 두고 기념비 세우는 기도 속에 인도받기 바랍니다. 우리 렘넌트는 미래와 시대의 기념비를 세워야 돼요. 진짜 그래서 영원한 작품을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지금 록펠러도 죽은 지 오래됐잖아. 근데 록펠러 재단이 아직 있고 그 빌딩도 있어요. 근데 사실 죽고 나서도 영원한 작품을 남겨서 기념비를 세웠잖아. 찬송했던 크로스비, 소경이었던 크로스비의 찬양을 우리는 아직도 우리가 부르고 있잖아. 그치? 그 크로스비는 죽고 없어도 영원한 기념비를 세웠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이 눈에 보는 사람보다 더 누릴 수 있는 그 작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기념비를 세웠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이 병든 시대에, 앞으로 더 병들어가는 시대, 네피림 시대에 이 시대를 살린, 영적 대혼란 시대를 살린 세대예요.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 가지고 영적 서밋으로 이 병든 시대를 살릴 영원한 작품을 남겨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럼 어떻게 이거 응답을 받냐? 응답을 받아야 되는데 각인이 바뀌지 않고는 절대 응답을 받을 수가 없어요. 응답이 올 수 없어. 틀린 각인 가지고 백날 기도해도 응답 오지 않아. 각인이 바뀌어야 돼요. 사도들의 문제, 왜 사도들이 문제를 가졌냐? 각인이 안 바뀌어서. 뭔 각인? 유대교. 이 유대인들이 중요시 여겼던 게 뭐야? 율법. 율법 다 지켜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방인들 말고 자기들의 선민사상.
자기들만 맞아. 이방인들은 개만도 못한 민족이야. 복음 전하지 않아. 하나님과 절대 맞을 수가 없어. 어떻게 응답을 받겠냐고. 우리 렘넌트들이 이 각인된 거, 내 안에 틀린 각인들이 완전히 바꾸기 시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한 사람만 예를 들게요. 요셉 보세요. 자, 요셉이 어떤 각인이 바뀌어져 있는지. 자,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죽이려고 팔았어. 자, 이때 요셉은 어떤 생각이에요? 만약에 나라면 예를 들면 내 형제가 또 내 동생이 아니면 부모님이 나를 죽이려고 했어. 그 사실을 알게 됐어. 그 요셉은 상처받았겠지, 그치? 근데 요셉은 각인이 바뀌어 있었어요. 늘 기도 속에 있었어. 항상 하나님이 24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이 기도의 비밀 속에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문제를 가지고, 자, 우리는 문제를 가지고 어떻게 바라보느냐. 문제가 왔을 때 비판하는 사람이냐, 비난하는 사람이냐, 아유, 저러니까 저럴 줄 알았어 하는 사람이냐, 너 때문이냐고 하는 사람이냐, 아니면 맨날 원망 불평하느냐, 아, 누가 어떻게 저렇게 해서 맨날 엄마는 나만 미워하는 것 같고, 이런 생각에 잡혀있냐. 형들이 그랬잖아. 형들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 아빠가 요셉만 이뻐한다고. 틀린 각인 때문에. 그저 어느 정도로 요셉을 죽이고 싶을 만큼 사단의 망대가 세워져 있었잖아요. 문제 앞에 나는 이 문제 속에 정말 하나님의 계획과 축복을 나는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이게 각인이 그때 바뀌는 거예요. 바뀐 자가 누릴 수 있는 응답이야. 왜? 하나님의 자녀니까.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니까. 반드시 거기에는 하나님의 좋은 응답과 축복이 숨겨져 있어요. 나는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냐. 요셉처럼 렘넌트 7명처럼 우리 렘넌트들은 각인이 바뀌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 때문에 감옥에 갔어. 자, 목사님이 지금 얘기한 것 중에 틀린 말이 있어요. 보디발의 아내 때문에 간 게 아니야. 그치? 하나님이 보디발의 아내를 사용해서 누명을 쓰게 해서 감옥에 보내셨어. 자, 우리는 알고 있으니까, 어떻게 될지 알고 있으니까 쉽게 생각할 수 있지. 근데 막상 너네 해봐봐. 억울할 거 아니야. 막 내가 봤을 때 지우는 억울해가지고 막, 아, 내가 진짜 누가 만약에 지수가 예를 들면 막 틀리게 막 해가지고 막 지우가 고난 좀 위기에 처했었어. 문제가 생겼어. 막, 그게 아니고요. <laughs> 내가 한 게 아니에요. 그렇게 할까 안 할까? 지우 그렇게 안 하지. 응. 보디발의 아내 때문이 아니야. 하나님께서. 감옥 안 갔으면 어쩔 뻔했어. 감옥 가야 되는 거야. 그리고 정확한 시간표에 딱 바로왕 앞에 서게 해서 뭘 증거해? 야, 드디어 내가 참고 기다렸더니 이제 드디어 내가 총리가 되는구나 라고 하지 않았지. 하나님께서 보디발의 이 바로왕의 사랑하사 나에게 이 꿈을 해석하게 했다고 했잖아. 그리고 이 복음을 딱 전하는 전도자로 영적 서밋으로 쓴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각인이 바뀌지 않고는 백날 기도해도 응답이 올 수 없어. 각인 뭘로 바꾸냐? 777. 강단의 언약 딱. 그래서 이제 렘넌트들 우리 중고등부 예배 유튜브에 떠 있어요. 딴 거 막 실컷 보지 말고 강단 메시지, 진짜 중고등 메시지 꼭 일주일에 한 번 이상은 봐라. 그것만 해도 된다. 777 망대 여정 이정표의 언약을 가지고 각인 바꾸는 이 망대가 세워지는 오늘 속에 삶 집중 인도받기 바랍니다. 진짜 아침, 낮, 밤. 너네 지금 공부하는 것보다 더 쉬워. 5분씩 하라고 했어요. 이거 리더 메시지예요. 5분씩 아침, 낮, 밤. 진짜 해보라니까. 지금 믿음이 운동하는 것보다 쉬워. 얼마나 힘들어. 근데 이 쉬운 거 운동하는 것보다 이 쉬운 기도는 더 안 돼. 이거 되어진다. 영적 서밋으로 되는 거야. 영적 서밋이 돼. 그리고 이제 학교 개강하잖아. 그치? 개학하기 전에 오늘 주분 5가지 난 기념비 세우겠다.
학교 개강할 때 딱 이 언약 잡고 한 학기 응답받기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이 2, 3, 5천 종족의 왕 앞에 설 수 있을 만큼 영적 서밋으로 서게 하시고 사도들이 가졌던 틀린 각인들이 완전히 무너지고 오직 그리스도의 망대만이 세워지는 한 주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